때리고. 예. 서울대 입학. 자, 얼굴 예쁘죠?
네.
예. 어, 아버님이 오셨어요. 서울대 들어가고 서울대 들어가서 이렇게 장학금도 받았는데 홍보대사로 좀 해달라고. 그래서 홍보대사로 예, 위촉을 했습니다. 이렇게. 그런데 미스코리아 대회에 나가서 미, 미까지 했어요. 미까지. 예, 대단하죠? 예. 다음에 세계 신기록 보유자. 어, 여기는 영어책 어, 어떻게 했을까요? 삼백 쪽을 거꾸로 오 분에서 칠 분. 한글 책은 오 분 이내에 독파. 네. 토크쇼에도 나가고요. 자, 초중고 선생님들도 이 과정을 배웠습니다. 직무연수에 예, 서른 시간씩 배웠어요. 예, 서울교육대학교에서 예, 어, 이분들이죠. 여성 선생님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. 예, 그 다음에 영재 지도교사들, 초중 영재 지도 직무연수, 예, 영재의 초고속 전략법, 이걸 가서 가르쳤더니 써먹을 게 제일 많다는 거예요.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써먹을 게. 어. 자, 뭐 이거 상은 뭐 중요한 거니까 빨리 할게요. 자락광필성, 내가 한 일에 즐기면서 열정적으로 미치면 반드시 성공한다. 이게 제가 지은 글이에요. 자락광필성. 어, 이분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윤은기 박사라고 아시죠? 농어촌 방송 지금 어, 저 사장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중앙공무원 연수원 원장도 했죠. 네.